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오늘 실험은 토탈이클립스 골드와 템을 싹 다 먹고 가는 게 시간당 효율이랑 골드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방법은 한 캐릭 피로도 지피로도 기준 백오십육이죠. 토탈을 스무 판 돌 수 있어요. 열 판은 안 먹고 열 판은 먹고 이렇게 한 캐릭터당 직업별로 실험을 할 겁니다. 실험을 다 해서 결과는 이렇게 시간 얼마나 걸렸고 탄시는 얼마나 얻었으며 골드는 얼마나 벌리는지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캐릭만 비교를 했는데요. 시간 차이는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 차이가 나고요. 탄시는 스무, 아, 열아홉 개 차이가 나고 골드는 약 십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 캐릭만 하면 약간 신뢰성이 부족하죠. 골드 대박이 이쪽에서 떴으면은 좀 난감하니까 한 두세 캐릭 정도 더 실험해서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탈이클립스 골드를 아예 안 먹고 그 다음에 모두 다 먹고 탄생의 씨앗도 모두 다 먹고 모두 다 지나가고 보스방 골드는 둘 다 먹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먹었고요. 골드 안 먹는 건 참고로 여기 시스템에 보시면 골드 자동 획득이 있어요. 이거 끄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실험을 해서 나온 결과는요, 짜란! 이거는 솔브링어로 했고요. 이거는 스페셜리스트로 했고 이거는 연앤마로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골드 먹으면 구 분 삼십오 초가 걸리고요. 탄생의 씨앗은 열여덟 개, 골드는 사십이만 사천 정도가 벌리네요. 골드 드랍된 걸 안 먹으면 팔 분 십이 초가 걸리고요. 평균적으로 탄생의 씨앗은 보스방에서 뜨는 것밖에 못 먹기 때문에 한 개 정도 벌리네요. 골드는 이십팔만 구천사백팔십이 원으로 차이가 좀 나죠. 정확한 차이는 골드가 먹었을 때는 안 먹었을 때보다 십삼만 오천 원 정도 평균적으로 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간 차이는 보통 약 일 분 이십삼 초가 되고요. 평균적으로 시간 대비 효율도 궁금해 하실 분이 계셔서 한번 계산을 해드리자면 초당 골드가 얼마나 벌리냐, 일 초당 약 칠백삼십팔 원이 벌리고요. 여기는 일 초당 육백칠십 원이 벌립니다. 초당으로 따져도 골드를 먹는 게 더 이득인 걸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완벽하게 무조건 골드를 먹어야 되냐? 그건 아니죠. 아, 참고로 템은 전부 다 먹었습니다. 템은 무조건 드세요. 이득입니다. 무조건. 시간 대비 효율로 따졌을 때도 캐릭당 효율도 돈을 버는 게 노가다 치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템은 다 드세요. 레어템이든 uncommon템이든 common템이든 다 드시고요. 골드는 지나가는 골드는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나가는 골드만 먹는 거예요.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에는 골드를 무조건 다 안 먹는 게 아니에요. 골드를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먹는 건 아닙니다. 골드 대박이 뜰 때가 있죠. 몬스터들이 죽으면 골드를 한 네다섯 개 뿌릴 때가 있잖아요. 그 골드는 무조건 다 먹어주고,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거나 천오백 원짜리 좀 크게 뜨는 골드 있죠. 그런 거는 좀 먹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약 중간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시간당 효율도 좋고 캐릭터를 여러 개 돌 수 있는 시간도 벌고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스스로 이 정보를 토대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결과적인 팩트는 시간당 효율은 드랍된 골드까지 다 먹는 게 좋다. 이 결과로는 이걸로 팩트를 채울 수가 있겠네요. 이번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